오늘날 말씀은 창세기 28장 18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아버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꿈에서 하나님을 만난 야곱은 아침에 깨어난 즉시 하나님에 대한 반응을 드러냅니다. 신앙의 자리 가운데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하나의 중요한 요소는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는데도 불구하고 무감각하다라고 하는 것은 제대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설정이 되어 있지 못하다는 것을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큰 은혜의 물결 가운데에 이제 있었던 야곱은 그 하나님의 은혜의 모든 여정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언약하신 대로 내가 아버지 집에 무사히 돌아갈 수 있도록 나의 모든 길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신다면, 거기에서 세 가지를 약속을 합니다. 첫째가 바로 하나님을 섬기겠노라. 하나님만 섬기겠노라. 즉 믿음을 고백을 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나타내주는 것이 바로 이곳에 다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집을 세우겠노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은 그 사람이 가치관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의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다? 이제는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오늘 그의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드러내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가 자기의 모든 소득의 10분의 1을 드리겠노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요즘 십일조에 대한 여러 가지 논란이 많습니다. 십일조, 자기의 믿음대로 행하면 되겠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성경 속에서 야곱이 여기서 나타내주는 것은 10분의 1을 드리겠노라고 이야기한 것은 어떤 뜻을 담고 있습니까? 자신의 생명, 자신의 모든 삶의 여정을 담당하고 계신 하나님. 나의 생명의 모든 것이 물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있다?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십일조의 의미 가운데 우리가 꼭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될 것은 십일조는 나의 삶, 나의 생명이 주님께 있다는 것을 드러내는 믿음의 행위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가 물질에 매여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하나님과 동행하며 산다라고 하는 의미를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는 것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신앙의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담은 고백을 드린다라는 것, 이것이 진정한 믿음의 관계를 형성하는 바로 동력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여러분의 그 신앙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을 진심으로 예배하면서 하나님만을 나의 구주로 인정하며 오직 하나님의 뜻의 가치관을 두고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의 모든 삶 주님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길을 걸어가고 있는가 라는 것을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되짚어보게 하는 요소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신앙의 관계를 형성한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 오늘 바로 이 모습이 여러분 가운데 드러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놀라운 사건, 거기에 야곱은 이제 은혜에 대한 감사, 은혜에 대한 믿음의 표현, 이 모든 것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므로 진정 이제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었다라는 선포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믿음의 고백과 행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견고한 맺음의 관계 속에서 지금부터 영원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